머리 커트 어떻게 자르는지 헛것이 보이는 거예요.
갑자기
다른 모양, 다른 모질, 다른 성향 그런 거에 대한 영업력을 끌어내야 되고, 진짜 못하면 안 시키고, 좀 심한 데는 장갑도 못 끼게 하고,
말 그대로 갑질.
뭐 그게 좀 이렇게 화가 솔직히 치밀어 오르죠. 크레임이 걸렸어요. 머리 아 별로다 이렇게 하면은 거기서 그냥 현타가 계속 와요.
미용 대학을 근데 전역하고 나서 23살에 가셨다고 하셨는데 그 전에는 그거 관련 경험이 하나도 없으신 거예요?
네, 전혀 없었죠. 저는 공고 나와서 미용의 미자도 몰랐죠 뭐.
그럼 어쩌다가 미용사의 길을 걸어야겠다라고 결심하시게 된 거예요?
이거 항상 얘기하면 좀 많이 웃으시던데, 저는 여러 가지 많이 해보려고 뭐 이것저것 하다가 마지막에는 대학은 좀 나와야 되지 않겠냐, 어떤 걸 하든. 그래서 입시학원에 등록을 했어요. 영어 수업을 하는데 칠판에 이제 막 도해도를 그리고 두상을 그리고 머리 커트 어떻게 자르는지 헛것이 보이는 거예요.
갑자기? 갑자기요?
진짜로, 이 진짜 진심으로.
그게 무슨 말이죠? 아니, 나는 그 앞에서 영어를 가르치고 있는데
갑자기 거기서 헛것이 보이는 거죠.
신내림도 아니고
그때 이제 제 동생이 조금 미용학원을 다녔었어요. 자기 미용한다고. 그랬어가지고 그런가, 그래서 이제 검색도 하고, 근데 이제 대학은 무조건 가야겠다라는 생각에 미용대학을 또 알아보니 100% 면접으로 보게 되는,
필기 그런 거 시험이 전혀 없고
그거는 이제 어느 정도 있긴 한데 비중이 면접에서 되게 많이 관여가 돼서 미용대학 시작하면서 그때 이제 시작을 하게 된 거예요.
잘라보거나 적성이랑 잘 맞으시는 건가요?
네, 저는 왜냐면 그 칠판에 나왔다고 해서 바로 시작한 것도 아니죠. 그러니까 <laughs> 알아보고 이제 아, 미용 나한테 맞을까?
<laughs>
생각도 하고. 근데 제가 어렸을 때부터 이제 손으로 하는 거를 잘했어요.
찰지시니까
찰진. 또 가늘고 길어요. 그래서 뭐 해볼까 해서 했는데 생각했던 대로 또 제가 남들보다는 좀 빠른 편에 속했어요.
재능이 그럼 많이 좌지우지 되는 직업이라고 생각하시나요?
네, 타고난 게 좀 있으면 더 잘하는 것 같고, 못하더라도 노력하면 안 될 게 뭐 있겠어요. 근데 요거는 조금 더 많이 요하는 것 같아요.
긍정적인 태도로.
다른 직업들에 비해서 워낙 다양해서.
사람마다 다르니까 머리도 다르고 생김새도 다르니까
다른 모양, 다른 모질, 다른 성향 그런 거에 대한 영업력을 끌어내야 되고 감각도 분명히 있어야 되고, 이렇게 얘기를 하다 보면 느껴지는 게 좀 힘들다.
20살 때 대학을 갔다고 치면은 그때쯤이면 이제 졸업을 해서 일을 시작하잖아요. 어떻게 보면 되게 늦은 감이 있는데 커리어를 시작하는 거에 있어서 그런 거에 있어서 좀 어려움은 없으셨나요?
네. 아, 많이 어려웠죠. 과거를 또 생각하게 되면 느껴지는 감정이 아, 네, 나도 힘들었구나 라는 생각이. 미용대 다니면서 이제 맨날 맨날 일을 갔어요. 학교 끝나고 자격증 준비하는 날은 빼고 주말 미용실 아르바이트를 계속했어요. 2년 동안. 그래서 열심히 좀 했어요.
아, 진짜 열심히 하셨네요.
그래서 이제 미용대학 졸업을 하고 25대 정식으로 취업을 하게 된 거니까. 근데 그때는 아르바이트를 2년 동안 했다, 미용대학을 나왔다 알아주지를 않았죠. 또 나이가 25인데 거기 여자분들은 대학교 안 가고 하면은 막 20살, 21살. 어릴 때는 그 나이 차이가 되게 많이 느껴지잖아요.
그쵸. 크게 느껴지죠.
막 한 살 차이여도 내가 뭔가 된 것처럼.
<laughs>
<laughs> 근데 그거를 굽히고 그러기가 선배님이라고도 불러야 되고 존댓말도 써야 되고 약간 좀 그런 것도 있었죠.
어린 놈의 새끼들한테.
그런 게 조금 육체적으로 힘든 거는 솔직히 남자들 군대 갔다 오면은 가르쳐주는데 선배가 이거 아니다 저거 아니다 뭐 하면은 그거는 다 긍정적인 태도? 제가 말씀드린 <laughs> 긍정적인 태도로 극복을 했지만, 이제 긍정적인 태도로 아무리 하려고 해도 지금은 뭐 금스텝 해서 막 구하면 아이고 이거 토닥토닥 하면서 진짜 그런 실정이고, 근데 전에는 진짜 못하면 안 시키고 좀 심한 데는 장갑도 못 끼게 하고,
<laughs> 말 그대로 갑질.
네, 그런 게 좀 힘들었네요.
이런 유형의 고객이 대하기 어렵더라 이런 게 있을까요?
아, 많지만
<laughs> 소주 필요하신 거 아니에요?
아쉽네요 여기.
<laughs>
꼽자면 무료 시술 계속 요구하시는 분, 약간 가격을 깎는 뿌리 염색을 하러 왔어요. 뿌리 염색이 다른 거에 비해서는 단가가 좀 낮은데 그거에 대한 가격 흥정은 아니지만 커트를 조금 더 해달래요. 끝에만 살짝만 아주 뒷 예약이 없어서 아 그러면 드리겠다, 조금 자른 거니까 했는데 계속 요구를 하는 거예요. 아, 그냥 조금 더 잘라주면 안 돼요? 이렇게 돼서 이제 손을 댄 거니까 더 해드려야 되고 다 해서 커트까지 했는데 드라이를 이제 또 해달라는 거죠.
거기서 또
응. 그게 좀 이렇게 화가 솔직히 치밀어 오르죠.
그게 각각 컷 따로 드라이 따로 이렇게 가격이 책정이 돼 있는 거거든. 공자 좋아하면 대머리 됩니다.
기쁜 쪽으로 기억에 남는 손님이 있을까요?
제가 잠깐 동업 한답시고 이제 천호까지 갔었는데, 천호에서 이제 여기까지 머리를 하러 오시고 이제 개업 축하한다고 자그마한 선물을 들고 오셨던 고객분이 제일 기억에 남죠.
와.
남성분인데 지금도 오세요. 1시간 <laughs> 걸리면서도 이렇게 와주시는데 너무 미안하죠. 그래서 저는 오시면은 가격도 어느 정도 좀 잘 해드리고 뭐 서비스도 좀 더 해드리고 지금도 오시면 기쁘죠.
인턴 때 슬럼프가 오셨다고 하셨는데
그때 꼭 아니어도 중간중간에 힘든 적도 있었죠. 많이 디자이너 생활을 하다가도 초급 디자이너 됐었을 때는 다 공감하실 거예요. 미용하시는 분들 보면 내가 이렇게 열심히 해서 인턴 생활 겪고 했는데 클레임이 걸렸어요. 머리 별로다 이렇게 하면은 거기서 그냥 현타가 계속 와요.
별로.
계속 계속 이제 마음가짐 다 잡고 그건 이제 무뎌지는 것 같아요. 계속 계속 하면은 성장해 나간다고 생각하면 더 편할 것 같아요. 100명이 와서 100명을 다 만족시킬 수 있는 미용사는 없어요. 근데 그 확률을 조금 더 높여가는 게 진짜 프로인 거고.
표가는 전역하신 뒤로 이제 미용일을 시작하셨는데 그 뒤로는 계속 미용일만 하신 거예요?
아, 제 중간에 잠깐 이제 보험회사를 다녔었어요.
보험회사요?
보험회사.
그러니까 보험으로 회사를 다녔다는 거예요? 아니면 무슨?
보험회사. 보험으로 회사를 다닌 게.
<laughs> 갑자기 왜 보험 쪽으로?